안녕하세요. 문과학자 문학자입니다. 자, 오늘은 너무 유명한 샤프죠. 펜텔을 먹여 살리는 샤프, 여러분들의 필통 속에 들어있는 그 샤프, 그래프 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리뷰 영상이 아닌 그래프 천이라는 샤프의 족보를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프 천을 사려고 고민을 해보신 분들은 공감을 하실 거예요. 뭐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프 천을 사려고 했더니 그래프 천 포프로라는 애도 있고 그래프 천 리미티드도 있어요. 리미티드가 한정판이라는 말인데 리미티드 원도 있고 리미티드 파이브도 있고 리미티드 에잇도 있어요. 펜텔이 정말 리미티드의 뜻을 알고 있는지 의문이 들기 시작하죠. 그리고 좀 더 뒤적거리다 보면 그래프 천 씨에스라는 모델도 보이고요. 예쁜 색깔로 아무거나 사자 해서 고르다 보면 그래프 기어 천이라는 애도 있어요. 더 찾다 보면 그래프 렛도 나오고 그래프 기어 오백도 보이죠. 그래프라는 단어가 붙은 샤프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프 천을 중심으로 계보를 한번 쫙 정리해보죠. 일단 가장 유명한 그래프 천이 있죠. 그리고 그래프 기어 천이라는 샤프도 있습니다. 뒤에 기어가 붙은 그래프 기어라는 샤프는 그래프라는 샤프에 갑옷을 씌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모양이 전혀 다른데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몸통이 플라스틱, 그래프 기어 같은 경우에는 금속입니다. 가격도 그래프 기어가 살짝 더 비싸고 무게도 더 나가겠죠. 그렇다고 그래프 기어가 무조건 좋냐? 그건 아니겠죠. 인기가 더 많은 모델은 가벼우면서 깔끔한 필기감을 지닌 그래프 천입니다. 자, 그리고 그래프 천의 하위 모델 그래프 오백이 있어요. 이 모델은 단종되었다가 복각이 되었는데 복각이 되면서 이름이 바뀝니다. 그래프 렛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죠. 저는 단종이 되기 전에 구입한 그래프 오백이라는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그래프 오백이라고 써져 있죠. 그리고 그래프 기어도 오백이 있습니다. 기어라는 명칭이 붙어있기 때문에 역시 금속으로 이루어진 튼튼한 바디를 가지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은 단종이 되었는데 그래프 육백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이렇게 생긴 모델로 사 년 정도 전에 단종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래프 삼백이라는 모델도 존재합니다. 이 모델도 단종이 되었고 한국에서는 출시 자체가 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살짝 희귀한 샤프겠죠. 자, 이렇게 그래프 시리즈는 네 가지가 있는데 그래프 천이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다른 모델들이 상대적으로 빛을 보지 못하고 죽어가고 있죠. 그래프 기어도 몇 가지 모델이 더 있는데 그래프 기어에는 팔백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왠지는 모르겠는데 한국에서는 그래프 기어 팔백이 아닌 피 삼육오라는 모델명으로 출시가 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그래프 기어 삼백이라는 모델도 존재해요. 이 모델은 브라질 한정으로 발매가 된 제품이라고 하죠. 단종이 되거나 해외 한정판들을 제외해 보면 그래프 천과 그래프 렛이 현재 출시가 되어 있고 그래프 기어 천과 그래프 기어 팔백인 피 삼육오 그리고 그래프 기어 오백이 현재 출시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럼 오늘의 메인은 그래프 천이기 때문에 그래프 천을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죠. 일단 그래프 천의 정식 명칭은 그래프 천 포 프로입니다. 그래프 천과 포 프로라는 모델이 별개의 모델이 아니라 그래프 천 포 프로가 가장 원조가 되는 가장 기본적인 모델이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검정 그립과 검정 바디에 심경별로 캡 부분의 색상이 살짝 다르죠. 심경은 영 점 삼, 영 점 사, 영 점 오, 영 점 칠, 영 점 구로 다섯 가지이고요. 보기 드문 영 점 사 심경도 존재한다는 게 특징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영 점 사 심경이죠. 가장 기본 모델인 그래프 천 포 프로가 히트를 치면서 문어발식으로 여러 모델들이 등장을 하죠. 일단 그래프 천 씨에스라는 모델이 있어요. 이건 한정판 모델이 아닙니다. 포 프로가 심플한 무광 검정이라면 씨에스는 원색으로 이루어진 광택이 나는 색상의 그래프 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검정, 빨강, 파랑이 존재하고 심경은 영 점 삼, 영 점 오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특별하게 뭔가가 다른 게 아니라 포 프로가 무광택 검정이라면 이 씨에스는 광택, 검정, 파랑, 빨강이라는 점이죠. 이 포 프로와 씨에스를 기본적인 라인업으로 두고 수많은 한정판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런 한정판 모델을 그래프 천 리미티드라고 불러요. 이렇게 뒤에 리미티드라고 붙어 있어요. 리미티드 원부터 리미티드 투, 쓰리, 포, 에잇까지 다양한 리미티드 모델들을 내고 있습니다. 이 포 프로랑 리미티드는 색상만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양은 다 똑같은데 색상과 재질이 조금 다른 거예요. 이 선단 부분이 무광이냐 유광이냐의 차이, 그리고 로고 부분의 글씨체가 살짝 다르고요. 그리고 그립 부분의 도색 성분이 살짝 달라서 포 프로가 좀 더 미끄러움이 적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포 프로도 오래 쓰면 광택이 나면서 미끄러워지기 때문에 그냥 색상을 기준으로 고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리미티드 모델 중에 그래프 천 슈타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정판이 있어요. 리미티드 모델처럼 한정판으로 잠깐 출시가 된 제품인데 슈타인이라는 이름을 붙인 겁니다. 아인슈타인이라는 샤프심 아시죠? 그 샤프심이 출시되던 해에 기념으로 그래프 천 슈타인이라는 한정 모델을 발매했어요. 기능이나 모양이 다른 게 아니라 단순히 팔아먹기 위한 펜텔의 상술입니다. 자, 이렇게 그래프 천은 커다랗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기본 모델 포 프로가 있고 이 포 프로가 잘 팔리면서 가지를 친 거죠. 슈타인은 정말 일시적인 한정판이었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지우셔도 되고요. 무광 블랙을 원하시면 포 프로, 유광 컬러를 원하시면 씨에스 모델을 사시면 됩니다. 조금 특별한 한정판을 사고 싶다라고 하시면 리미티드 모델을 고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어느 정도 그래프 천의 족보가 이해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가볍게 그래프 천의 역사를 살펴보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
일단 그래프 천이라는 모델 상당히 오래전에 나왔어요. 천구백팔십육 년에 등장을 합니다. 삼십 년도 더 된 모델이죠. 참고로 스매쉬가 천구백팔십칠 년 일 년 뒤에 등장을 하죠. 이 팔십 년대 후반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펜텔의 베스트셀러들이 막 탄생을 한 거죠. 여기서 잠깐 짚어둘 게 그래프 천보다 그래프 오백이 좀 더 먼저 출시가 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에 그래프 오백이 출시되었다가 이 몇 년 전에 단종이 되고 그래프 렛이라는 이름으로 복각이 된 거예요. 자, 이렇게 그래프 천과 스매시가 출시가 되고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 이천이 년 월드컵이 있던 해죠. 그래프 기어 천이 출시가 됩니다. 그래프 기어도 일 년 전인 이천일 년에 그래프 기어 오백이 먼저 출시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천팔 년이 되면서 드디어 그 유명한 색깔놀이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프 천 리미티드 원이 출시가 되어 굉장히 오래전에 나온 한정판이라 구하기가 힘들겠죠. 리미티드 원 화이트 색상이 희소성이 높다고 합니다. 서랍 한 번씩 뒤져보시고요. 그리고 일 년 뒤인 이천구 년에 리미티드 투가 나오죠. 펜텔이 돈맛을 알아버린 거죠. 그리고 이천십 년에는 아인슈타인이라는 샤프심이 나오면서 이름을 커플로 맞춰서 그래프 천 슈타인을 한정판으로 내놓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인 이천십일 년에는 리미티드 쓰리가 나오죠. 이건 한국 한정으로 발매가 됩니다. 펜텔이 눈치챈 거죠. 색깔을 조금만 바꿔서 내놓아도 한국인들은 사준다는 걸. 이 리미티드 쓰리 이외에도 이 몇몇 리미티드 모델들은 한국 한정으로 나올 정도이기 때문에 펜텔이 굉장히 한국 소비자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그 다음 해인 이천십이 년 그래프 천 씨에스가 나옵니다. 이건 한정판이 아니라 현행 모델입니다. 포프로가 무광 블랙 모델이라면 씨에스는 유광 칼라 모델이라고 앞에서 언급을 했죠. 그리고 그 다음 해인 이천십삼 년에는 리미티드 포가 나옵니다. 이 당시에는 매년 뭔가를 내놓고 있는데 이렇게 매년 내놓는 것도 정말 대단하죠. 리미티드 포는 그립 부분의 도색이 포프로처럼 검정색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고급스럽게 화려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이 년 뒤인 이천십오 년에는 리미티드 파이브가 나옵니다. 파스텔 톤의 부드럽고 연한 색상이 특징인 리미티드 파이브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이 펜텔 창립 칠십 주년이었어요. 이걸 당연히 넘어갈 리가 없겠죠. 리미티드 식스를 출시합니다. 창립 칠십 주년이라 신경을 많이 썼어요. 도금을 한 그래프 천 골드 버전이 나옵니다. 다른 리미티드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눈에 띄죠. 자, 그리고 이천십칠 년 그래프 시리즈는 아니지만 펜텔의 새로운 히어로 오렌즈 네로가 등장하고요. 오렌즈 네로를 출시해서 힘이 들었는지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은 새로운 리미티드 시리즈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뒤에서 언급을 하겠지만 이 시기에는 리미티드의 복각판들이 많이 등장을 해요. 자, 그리고 이천십구 년 리미티드 세븐이 등장을 하죠. 더 이상 내놓을 색상이 없어졌는지 그라데이션이라는 색상으로 출시를 합니다. 이 샤프의 선단 부분으로 내려올수록 색이 옅어지는 그라데이션, 호불호가 갈리겠죠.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 리미티드 에잇이라는 한정판이 등장을 합니다. 이번에는 배럴에 은은하게 반짝거리는 펄과 마블을 넣어줍니다. 이 마블과 펄은 샤프마다 모양이 살짝씩 다르기 때문에 뽑기 운이 존재하겠죠. 이 리미티드도 일본에서는 정식 출시가 되지 않아서 저는 사고 싶어도 못 샀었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프 천의 역사를 가볍게 둘러봤습니다. 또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리미티드 나인이 등장을 하겠죠. 색깔 놀이 좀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또 어떤 모습으로 등장을 할지 궁금하긴 해요. 실제로 여기에 적힌 리미티드 원부터 에잇까지의 한정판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한정판이 존재합니다. 특히 일본에서 이 판매점 이름으로 나오는 한정판들이 꽤 있습니다. 로프트 한정판, 도큐핸즈 한정판, 아마존 한정판 다 셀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리미티드를 복각한 리미티드 복각판까지 존재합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에는 다양한 리미티드 복각이 등장을 합니다. 리미티드 한정판을 복각하는 이유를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시적으로 복각 제품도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이 오리지널 모델인 그래프 천 포프로의 한정판도 등장을 하고요. 이천십팔 년에는 이 키테라라는 종합상사 한정판으로 골드 실버 한정판도 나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모델이 키테라 한정 그래프 천 골드입니다. 이런 짜잘짜잘한 숨은 한정판도 전부 리미티드라고 적혀 있어요. 자, 이런 연도별 한정판을 제가 외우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런 정보들은 위키백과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프 천은 한정판이 너무너무 많구나 라는 걸 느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펜텔을 먹여 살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래프 시리즈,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그래프 천을 중심으로 족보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어느 정도 족보를 한번 쫙 이해하시고 그래프 천을 구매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래프 천, 그래프 기어, 그래프 렛 이 여러가지 샤프들에 대한 리뷰는 또 다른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